혹시 비바람에 어느 한 모퉁이가 잠깐 무너진다 손치더라도 그것으로서 어떤 결정적인 타격을 받는 것은 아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그 무너진 곳을 다시 쌓아 올려야 한다. 이 조국에 감사하고 조국을 위해 기도를 올리는 가슴 속의 참성단이 건재한 동안 우리 민족은 쇠퇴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낙심하지 아니한다. 절망하지도 아니한다. 주저하지도 아니한다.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근거를 가졌기 때문이다. 참성단을 향하는 마음, 마음은 한결같이 향하는 곳이 있어야 한다. 그것이